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선모형 알씨라이프입니다. 차량 두 대가 보이죠? 자, 친친. 자, 우리 남자친구분께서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해준 그런 차가 되겠습니다. 또 이 제품 보시면요, 이렇게 옵션을, 다양한 옵션을 많이 장착을 했어요. 장착 플러스, 어, 필요하신 제품들 딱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제가 신기한 게, 와, 이번에 나온 그 자전거인데요. 이 퀄리티가, 예, 장난 아닙니다. 야, 이게 여러분들, 야, 이게 진짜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얘는? 엄청난 그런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이, 이게 움직여요. 이게, 이거를 페달을 밟으면 페달도 움직입니다, 바퀴가. 야, 어마무시하네요. 진짜 어마무시해. 퀄리티가 좋은 제품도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나온 제품 바로 Trx4. 자, 우리 애님께서 따로, 어, 아래쪽에 옵션도 장착하셨고요. 와이드넛 보이나 모르겠네요. 와이드넛 됐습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살짝 볼까요? 보시면 바, 어, 사색 바디만 됐기 때문에 이거를 탁 끼면 안쪽에 딱 보입니다. 이렇게 딱 보시고요. 삐삐까지 연결했고요. 삐삐, 자, 자석까지 딱 했기 때문에 바로 조종기 키시고, 저기 빨간색은 빨간 차, 자, 연색은 자, 파란색 계열 제품으로 해서 되어 있습니다. 자, 앞뒤 보면서 마무리할게요. 자, 오케이. 알씨라이프에서 판매하는 Trx4. 자, Trx4 구매는 알씨라이프에서 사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두 대 구매하셔가지고 배터리 서비스 드렸고요. 조건에 따라서 배터리까지 서비스 드리고, 히트 싱크, 그 다음에 삐삐 이렇게, 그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 자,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보시네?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서보이 메탈입니다. 서보 메탈. 그렇죠. 서보. 옵션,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배터리도 서비스. 배터리 용량은 칠천이백 밀리리터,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까지 가능한 칠 점 이, 칠 점 이 밀리리터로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자석바디만까지 있으니까요. 편하고 아주, 어, 아주 편한 상태에서 다리핀 없어도 그렇죠. 딱 씁니다. 자, 이렇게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Trx4 구매는 알씨라이프입니다. 오케이, 많이 준비할게요. 오케이, 짜잔.